네, 코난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 먼저 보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78,000원까지 상승한 이후에 굉장히 장기적인 우하향, 말 그대로 2023년도부터 최고점에서 10,000원까지 7분의 1 넘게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사실 이런 종목들은 건들면 안 되는데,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2023년도에 뭐가 터졌죠? 인공지능 랠리가 폭발을 한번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빵 터졌다가 그 기대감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을 못 벌어요. 네, 한국형 인공지능 기업들이 돈을 못 법니다. 제가 가장 강조드리는 이 실적이 눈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네, 눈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적이 소름 돋게, 네, 너무 심각하죠. 네, 사실 성장주들의 이런 실적들이 어쩔 수 없는 것들은 알고 있지만 매출액도 꺾여간다는 거는 사실 좀 부담이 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반등이 나온 원인이나 그리고 이거를 그래도 좀 살펴봐야 되는 이유, 그냥 한 돈 10만원 정도 여기에 넣어둬도 나쁘지 않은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기업이고 우리가 흔히 아는 이 NNN, 네, 거대 언어 모델을 현재 주력 제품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국가 R&D라는 메뉴가 많아요. 네, 지금 굉장히 많은 국책 사업을 현재 영위를 하고 있고 실제로 마친 국책 사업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완료된 상품도 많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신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인공지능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이런 식의 국책사업을 따내기 많이 힘든데, 확실히 국책사업을 많이 딴다는 거는 둘 중에 하나죠. 엄청난 기술력을 좀 보유하고 있다거나 스타트업 쪽으로, 그리고 연줄이 있다거나. 네, 연줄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은, 자, 우선 계속적인 국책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단계에서 제가 좀 여기서 봐야 될 점들이 뭐냐면은, 이게 인공지능 분야뿐만 아니고 국방산업까지도 지금 진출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디지털 트윈 솔루션. 우리가 흔히 말해서 디지털 트윈이라는 거는 가상의 세계를, 현실 세계를 가상의 세계로 그대로 옮겨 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뭘 하려면은 무인, 네, 지금 무인 파일럿을 만들기 위한 국책 과정을 또다시 성공을 했습니다. 네, 국책 과정을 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떴죠. 다트에도 보시면은 디지털 트윈을 활용한 인공지능 파일럿, 네, 개발기 무인기 탑재 실증 과제 연구비를 지원하는 프로젝트로 이거를 또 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인공지능 관련해가지고 정부가 좀 밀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돈을 못 버는, 정말 이 돈을 못 버는 기업들이 이번 이 국책 사업을 통해서 뭔가 좀 반전을 꾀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 제가 지금 인공지능 관련해가지고 시리즈로 몇 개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돈은 <laughs> 정말 많이 못 벌지만 국채값 이렇게 많이 또 인공지능 기업이 수주한 거는 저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 구간에서 물론 최근 월 단위 기준으로 40% 정도 올랐죠. 상한가를 한번 보여주기도 했고 짧지만은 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 있는 이 거래 대금이 만약에 시장을 turnaround 할 수 있는 그런 거래 대금이라면은 보시는 것처럼 매물대가 많이 좀 쌓였지 않습니까? 고점 매물대 빠지면서. 그리고 이 구간대가 지금 2천억짜리에 60% 정도면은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여기서 장기 이제 저항 구간 한번 22,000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는 것들 기대해도 되고, 아니면은 바로 돌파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2분할 정도로 대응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1차적으로 한 22,000 구간 아래에서 1차적으로 매수하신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 요 매물대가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거 매물대가 두르면서 추세가 반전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매물대가 이탈하지 않는 18,000원 구간대, 요 구간대에서 추매라든지 손절이라든지 생각하시면은 이 레인지 자체가 굉장히 좀 짧게 잡으실 수가 있죠. 그래서 한 15% 정도의 구간대로 2분할 정도로 매매를 고려하시면은 나쁘지 않은 성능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돈을 못 버는 기업들 싫다. 아, 나 성장주 별로 안 좋아해. 이렇게 변동성 뭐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장기적으로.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걸으시면 되고, 나 성장주 좋아하고 나 약간 한방 좋아해. 터지면은 이제 이런 종목들은 한방이다. 이런 종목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코난테크놀로지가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지능 기업 중에 국가 기관이 이렇게 밀어주는 기업이 많이 없는데 그 중에 좀 많이 밀어주는 기업으로 코난테크놀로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분할 정도 대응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